여러분 안녕하세요, 공민호입니다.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이겁니다. 당신이 소개를 잘 받지 못하는 세 가지 이유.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썼던 책 탑 세일즈맨의 노트를 훔치다, 그 책 내용으로 하나씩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. 그 책 중에서 사장의 내용이 소개예요. 소개. 사장의 테마가 소개인데 그 사장의 현장에서 묻고 답하기, 그 내용 가지고 말씀을 드리려고 하거든요. 소개 마케팅을 위해서는 계속해서 소개를 받는 일이 중요합니다. 소개를 잘 받는 특별한 비법이 있습니까? 실제 제가 어, 강의장에서 굉장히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예요. 신입 교육을 바-, 가면 어, 거의 뭐 백 퍼센트 나오는 질문이라고 할 수 있죠. 제가 이제 신입들과 뭐 두 시간 동안 큐 앤 에이 같은 걸 많이 해봤는데 그럴 때마다 빼놓지 않고 나오는 질문입니다. 어떻게 하면 소개를 잘 받을 수 있을까요? 여러분의 어떤 소개 비법은 무엇인가요? 음, 제가 타이틀 자체를 소개를 잘 받지 못하는 세 가지 이유를 어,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제가 생각할 때는 소개를 잘 받지 못하는 근원적인 이유는 여러분, 중요하다는 인식을 못해서예요. 일단 대전제는 어, 이 말을 하면 좀 이렇게 생뚱맞게 들리실 수도 있지만 여러분, 본질적으로는 소개를 잘 받지 못하는 이유는 이 행위 자체를 중요하게 생각을 하지 않아서입니다. 전 그렇게 생각해요. 왜냐하면 여러분, 영업하는 사람이라면, 계약하는 사람이라면 계약을 하기 위해서, 세일즈하는 사람이라면 계약을 하기 위해서 굉장히 신경을 쓴다고요. 왜? 그게 밥벌이거든요. 계약을 하면 다음 달 수당이 있고 계약을 하지 못하면 수당이 없어요. 그러니 머릿속에서는 늘 계약할 생각으로 가득 차 있다고요. 아, 이분 만나서 이렇게 이렇게 상담을 해서 계약해야지, 저분한테는 저런 상품을 권해봐야지. 이, 이게 사람이라면 본능적으로 그 생각들로 지배되거든요. 그런데 소개를 받아야 된다는 생각은 잘 못 하신다고요. 왜? 소개를 받거나 안 받거나 당장 다음 달 수당에 영향이 있지는 않거든요. 근데 실제로는 그게 더 중요할 수 있다는 거예요. 오늘, 어, 계약을 한다면 다음 달 내가 수당이 생기지만, 잘 생각해 보시면 오늘 내가 소개를 못 받으면 다음 달 상담할 사람은 없어지는 거예요. 그러면 다다음 달 수당은 없는 거죠. 그러니 좀 더 멀리 본다면 소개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 현실은 그렇지 못하다. 그래서 소개를 잘 요청하지 못한다, 소개를 잘 받지 못한다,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. 어, 먼저 대전제를 제가 말씀드렸는데 앞으로 돌아가서 당신이 소개를 받-, 잘 받지 못하는 세 가지 이유를 제가 하나씩 풀어보면, 첫 번째 이유는요, 여러분, 소개 요청을 하지 않아서입니다. 소개 요청을 하지 않아서. 이렇게 말씀드리면, 에? 난 소개 요청을 하는데 하는데 여러분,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여러분 정말 소개 요청을 잘 하시는지, 지난 일주일 동안 아니면 어제 하루 네 명을 만났던, 세 명을 만났던, 다섯 명을 만났던 여러분 소개 요청을 몇 번이나 하셨어요? 지난 일주일 동안 열 명, 열다섯 명, 스무 명을 만나셨을 텐데 영업을 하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을 만나는 동안에 여러분 소개 요청을 몇 번이나 하셨어요? 아니, 난 그런 거 안 해. 아니에요. 일단 소개 요청을 하는 겁니다. 가볍게. 오늘 제가 이 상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어, 이 상품이 필요하실 만한 분들이 혹시 생각나는 분이 있으세요? 이렇게 시작하는 거죠. 아니면은 계약을 하신 분한테 오늘 이 상품 계약하셨는데 추천해드리고 싶은 분이 있나요? 친한 분이 있나요? 주변에 어, 비슷한 직종에 계시는 분들 중에서 저에게 추천해주고 싶은 분이 있나요? 이렇게 툭툭 던지시는 거예요. 그걸 잘 안 하신다니까요. 여러분, 소개는 못 받는 게 아니라 안 받는 거예요. 안 하시는 거예요. 소개 요청을. 그 생각을 먼저 하셔야 됩니다. 여러분, 하루 한 명만 소개받는다면 성공적인 영업이나 할 수 있을까요? 저는 할 수, 그렇게 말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왜냐? 하루 한 명 소개받는 것도 쉽지 않거든요. 그런데 여러분이 하루 네 명을 만난다면 네 번 소개 요청해서 몇 번? 한 번만 소개하면 돼요. 그러면 한 명이거든요. 여러분, 그런데 네 명에게 소개 요청해서 한 번, 한 분이 소개 요청을 할, 소개 요청을 해주실 때 한 명만 해주나요? 보통 한 명, 두 명, 세 명 해주실 수도 있잖아요. 그죠? 그러니 그렇게 확률을 따져보면 우리가 열 번 소개 요청을 해서 한 분한테 소개를 받아도 굉장히 성공적일 수 있는 확률이라는 거라니까요. 그런데 보통의 사람들을 제가 옆에서 지켜보면 한 번, 두 번, 뭐 세 번, 네 번 정도까지는 쉽게 하세요. 그리고는 아, 제가 해봤는데 소개가 잘 안 돼요. 이런다니까요. 그냥 하세요. 그냥 밥 먹듯이 그냥 편하게 계속 소개해 주세요. 소개, 이게 어, 요청이 먼저 습관이 돼야 된다. 첫 번째는 여러분, 소개 요청을 하지 않아서 소개를 못 받는다. 이렇게 정의를 할 수 있고요. 두 번째는 꾸준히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. 여러분, 정말 꾸준히 하지 않으세요. 계약 하나 하면 그냥 기분이 좀 풀어져서 그 다음부터는 소개 요청을 하지 않는다니까요. 성실하고 꾸준하게 이게 내 몸에 완전 빼일 때까지 반복적으로 하셔야 된다. 그래서 두 번째 이유는 꾸준히 하지 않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. 세 번째, 어, 이게 이제 중요할 수 있는데요. 먼저 잘해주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. 소개가 여러분 못 받는 이유는 먼저 잘해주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
한번 여러분 돌아보세요. 고객분들에게 얼마나 소통을 잘하고 평소 잘하는지, 평소 왕래가 있고 평소 가벼운 어떤 예, 그 뭐 쿠폰이라도 하나 보내고 생일이라도 뭐라 하나 보내고 이런 어떤 relationship이, 즉 관계 관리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소개 요청을 할 때 부드럽게 소개를 받을 수 있는 거거든요. 그러니 여러분 평소 좀 잘해 주실 필요가 있는 거예요. 카톡으로 안부 인사도 묻고, 그죠? 가벼운 쿠폰도 하나 보내고 그런 어, 관계 관리가 있을 때 소개 요청을 잘 받을 수 있다. 즉 먼저 좀 어, 잘해줘야 된다. 이렇게 정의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. 다음 시간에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얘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잠깐, 여기서 구독 잊지 말아줘.